영상에서 특정 색상을 다른 색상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영상 소스를 준비한 다음 Effect 패널에서 Change 변경을 검색합니다. Video Effect 하위 Change to Color 색상으로 변경 효과를 영상 소스로 드래그 drop해주세요. Effect Control 패널을 확인해보면 Change to Color 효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배경과 의상 색상인 하늘색을 핑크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From 변경 지점 옵션 흰색 네모 부분을 클릭하면 Color Picker 창이 팝업되는데요. 여기에서 하늘색을 선택하거나 스포이드로 영상에서 바꾸고 싶은 색상을 직접 찍어주면 됩니다. 스포이드로 하늘색을 클릭하자마자 영상이 빨간 색상으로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제 To 변경 색상 옵션 Color Picker 팝업 창에서 핑크색을 선택하겠습니다. 배경과 의상이 핑크 색상으로 잘 변경되었습니다. 원하는 색으로 바꾸는 간단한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